어쩔 수 없는 거지.
아, 중세국어.
아주 그냥 난리도 아니고 저것도.
그때 보셨어야 됐는데. 아.
그러니까 아, 그냥 아주 아주 저까지 다 해줘.
아.
저희 선생님들이 저거 뭐야, 수행평가까지 다 해줘. 무슨 비평문 쓰고 막 이런 것까지.
수행평가 때문에.
그러니까 아, 좀 진작 좀 해줄 거 그랬어.
이미 지나간 거예요.
자, 너네 저기 뭐야, 몇 번부터지?
D부터.
2부터 어디까지 하면 되냐?
정적분의
정적분 처음부터인가? 정적분의 성질, 아, 정의된 함수의 극한까지네. 거기까지인가?
끝일걸요, 여기서?
이거 또 있지. 잠깐만, 잠깐만.
없어요?
어, 실전이고. 어? 그 다음에 넓이네. 끝까지 해야 되겠네.
네?
이거 하나잖아, 지금. 정적분에서 정적분의 성질하고 그 다음에 이거잖아.
두 개로 나눈 거예요.
극한까지니까. 그러니까 여기까지야. 끝까지야, 끝까지.
Oh my god.
여기서 2부터
N까지.
N까지.
10개요?
야, 너네 근데 저번 때 거는 시험 안, 아, 봤나? 2번부터 할게요. 자, 부정적분과 정적분의 차이는 뭐죠? 부정적분하고 정적분의 차이는 뭐야?
여기를 부정적분은
X에 관한 함수죠. 그러니까 얘는 적분을 해도 x에 관한 식이 나온다고. 근데 얘는 상수가 나오죠? 맞아? 그리고 얘는 이제 저기 뭐야, 부정적분을 하게 되면 얘는 넓이죠? 정적분은 A와 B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인데 얘는 넓이는 아니에요. 그죠? 넓이는 아니고, 그다음에 부정적분은 구간이 없죠. 얘는 구간이 있어요. 그래서 얘네는 이런 차이가 있는데 이 부정적분은 또 이런 것도 있어. integral에다가 ft dt하고 integral에다가 fx dx는 이건 달라요. 예, 이건 t에 관한 함수고 이건 x에 관한 함수이기 때문에 이건 같은 함수다라고 보지 않는 거야. 근데 얘는 a에서 b까지 ft dt하고 a에서 b까지 fx gx하고는 fx dx하고는 이건 같아요.
알겠죠? 이거는 어차피 적분을 한 다음에 A, B를 넣게 되면 똑같은 값이 나온단 말이야. 그럴 거 아니야. 이것도 FB-FA고 이거고 이것도 이거죠? 그러니까 똑같은 값이다. 그 얘기죠. 알겠죠? 자, 그러면 해봅시다. F번부터 integral A에서 B까지. 아, 지금 D번을 안 했구나. D번부터 해야 되는데. integral A에서 B까지 fx dx는 뭐랑 같아? fb-fa랑 같죠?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래프에서의 의미는 A와 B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의미한다. 이거죠.
네.
맞죠? 2번이 이거고. F번, A에서 A까지 fx dx는 뭐야? 0이죠. A에서 B까지 fx dx는 뭐하고 같다? 마이너스 B에서 A까지 fx dx하고 같죠. 맞죠? 틀려?
맞습니다.
G번, A에서 C까지 fx dx에다가 C에서 B까지 fx dx는 뭐랑 같죠? A에서 B까지 fx dx랑 같다. 맞죠? 맞아 틀려?
네.
알파에서 베타까지 fx dx. 자, 요거는 어떻게 되죠? 전 시간에 우리 적분할 때 했었는데, 이건 뭐야? 공식이 뭐죠?
6분의 절대값
6분의, 근데 여기는 그냥 적분이잖아. 마이너스 a야. 그 다음에
4 마이너스 알파의
뭔 차이예요?
이거죠. 뭐가?
절대값을 치는
절대값을 씌우면 양수만 나오고, 어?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은 얘는 음수가 나오죠. 그러니까, 어? 넓이가 아니라 이거는 그냥 적분.
절대값을 씌우는 이유가
넓이는 양수기 때문에.
넓이를
그러니까 양수로 구하기 위해서 절대값을 씌우는 거죠.
이게 넓이잖아요.
아니, 이건 넓이가 아니라 그냥 이 적분을 계산한 거라니까. 알겠죠? H번, 절대값이 들어간 함수는 반드시 뭘 그려 생각해? 그렇죠. 절대값이 들어가면 그래프를 그리라고. 알겠죠? 예를 들어서 integral 마이너스 1에서 3까지 x, x-2 절대값 dx를 구해라 이렇게 나오잖아. 그럼 이거를 어떻게 하라고? 이 0하고 2를 지나는 그래프죠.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3이잖아. 이게 절대값 씌우면 이게 위로 올린단 말이야. 이렇게 없어지고 마이너스 1에서 0까지는 양수고 양수니까 그냥 적분하면 되죠.
X, x-2 dx 더하기. 그다음에 여기는 위로 올리니까 이게 마이너스 붙여줘야 되잖아. 그래서 마이너스를 붙여주니까 x, x-2 dx 0에서 2까지 더하기 2에서 3까지는 x, x-2 dx 이렇게 줘야죠.
네.
되죠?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위로 올린 거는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된다고. 알겠죠?
네.
I번 주기함수. 자, fx 플러스 t는 fx일 때 얘는 주기가 뭐다? T죠? 그럼 얘는 integral a에서 b까지 fx dx나 뭐랑 같다? A 플러스 t에서 b 플러스 t까지 fx dx하고 같다고. 그죠? 그렇겠죠? 왜냐면 이게 이제 주기가 t니까 이게 예를 들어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a에서 b까지라면 이거는 a 플러스 t에서 b 플러스 t까지 나오겠죠. 그래서 이 넓이나 이 넓이나 같다. 그 얘기라고. 이해 가죠? 아직 틀려.
네.
우함수는 뭐야?
짝수.
이게 짜구짜죠? 짜구짜.
짝수 차고, 그다음에 y축 대칭.
그래서 짝수차 함수예요. 알겠죠? 그럼 짝수차 함수 같은 경우에 대표적인 예가 이런 2차 함수 같은 거죠. 2차 함수 이런 거. 이런 거는 마이너스 x에서의 함수값과 x에서의 함수값이 같죠. 맞아 틀려? 그래서 얘는 f의 마이너스 x하고 fx가 같은 값이 나온다고. 그럼 이런 애들은 적분을 하면 어떻게 돼?
2 곱하기
그렇죠. 이거랑 2 곱하기 0에서 a까지 fx dx하고 같다.
0부터 1까지.
그 얘기죠.
기함수는
알겠죠? 아까 이게 녹음이 다 안 됐어.
저요?
<laughs> 그래서 저기 뭐야, 영경이가 풀어보고 할 수 있어.
네, 네. 풀이보고 다 할 수 있어요.
지금부터 녹음이 잘 돼야 되는데. 영경아 열심히 해. 열심히 해. 밤새면 안 된다. 열심히 해라. 자, 기함수. 기함수는 어때?
홀수함수.
홀수함수. 아까 내가 저기 뭐야, 그 이승환 얘기, 승환이 얘기한 거 하나도 녹음이 안 됐겠네? <laughs> 나 혼자서 녹음이 됐겠다, 그지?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요.
<laughs> 그런 것만 녹음이 됐겠네? 영경이가 뭐 그러는 거야? <laughs> 그러겠는데? <laughs>
원점 대칭.
자, 얘는 원점 대칭이에요. 원점 대칭. 그리고 얘는 뭐야? 마이너스 x를 넣은 값하고 x를 넣은 값이 어떻게 돼?
마이너스 붙인 것과 같죠? 원점 대칭이니까. 그리고 어떻게 돼? integral 마이너스 a에서 a까지 fx dx를 하게 되면 이 부분의 넓이하고 이 부분의 넓이가 두 개가 넓이가 같죠? 근데 하나는 마이너스가 하나는 플러스니까 0이 된다고. 알겠죠? 그리고 이것도 알아놓으세요. 요즘에 많이 나오는 게 기함수하고 기함수를 곱하면 뭐가 돼?
우함수.
우함수가 되죠? 우함수하고 기함수를 곱하면 뭐 돼? 아니 뭐 오랫동안 생각할 것도 없어.
우함수.
x 2차하고 우함수는 짝수차잖아. 그러니까 x제곱이라고 생각해. 얘는 기함수는 x 3승이라고 생각하라고. 곱하면 x의 몇 승이 돼? 그러니까 기함수야 우함수야. 이렇게 되는 거라고. 이렇게. 그 다음에 기함수하고 기함수를 곱하면 어떻게 돼?
이게 나온다고요? 했잖아요.
아, 우함수하고 우함수 안 했구나. 우함수하고 우함수 곱하면 어떻게 돼?
우함수.
우함수가 된다고. 외우라고 이거.
외워야 돼요?
아니 외우기보다 이해를 하면 돼. 그러니까 너네가 기함수 기함수 곱하면 우함수가 되는구나. 이걸 알면 된다고. 그러니까 외운다기보다는 알면 돼. 뭐가? 그렇게 나오죠. 어떻게 나오냐면 너네 이런 식으로 나와. Fx, 그러니까 f-x는 fx다. 그리고 g-x는 마이너스 gx다. 이런 식으로 나오고 여기다가 곱하기 x dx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플러스 x gx dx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단 말이야. 그럼 이거는 우함수 아니야. 그럼 우함수에다가 이건 기함수 아니야. 곱하면 뭐가 되겠어? 기함수가 되죠.